죄송합니다. F 킬게요, 이제.
예. 제가 보기엔 좀 F9를 키면은 더 잘하시는 것 같네요.
아, 전면이. 얼빡이라고요.
아, 필, 필다.
해봐.
전면 둘이에요. 개과래. 오빠 한번 탔다, 한번 탔다.
부활 F. 난 왜 죽어? 아, 블링 독이구나.
진짜 양상 힘들다. 나 박스밖에 못하겠다.
나이스.
매드무비?
나이스.
나이스.
랍신 먹어. 랍신 맞나?
고무신 아니냐?
진짜.
예, 영킬이대 분발해주세요.
까.
예, 알겠습니다. 이렇게 이래.
이런 거 가볍게? 컷.
나 뭐 있대, 나. 뭐 할 게 없다.
네.
와우.
와우.
저 빨핑이에요.
빨핑이 언제?
똥컴입니다.
아, 뭐야. 전면스나. 개과래.
정면 둘 컷.
오케이.
야야, 뭐야? 방이잖아. 정민이라는 새끼 누구야? 나와.
아무도 없어.
정면 둘. 내가 다 컷. 나. 와, 헤드럽샷 뭐야?
야, 투콘딜레, 씨.
야, 헤드럽.
예, 정민이요.
아, 헤드럽. P80.
님 이거 노줌으로 잡아주세요.
못 잡을 것 같아.
오케이, 그럼 패줌.
그러면 개고 보면서 폐지해볼게요. 아, 됐어요. 죄송해요.
네.
패션.
박스를 때리죠.
아! 씨발.
헐.
방금 차라리 노줌을 했으면 맞았다.
나이스. 이거 졌잖아요. 이제 짭짭.
그래도 이거도 세먼이죠. 안 져요. 아, 이제 질 거예요. 인우에 인우.
네. 시각부 하나 갑니다.
아, 받아, 아니, 물총 뭐야, 물총 뭐야.
나이스.
씨발, 잠깐만. 아, 때렸는데 물총 떴어요.
나이스.
개과래 모름.
뭐야, 뭐야, 뭐야. 아, 그거구나. 정면 뛸 수도 있습니다.
개그 보는 중. 하나 뭐야. 개그 다운.
나이스.
오케이, 좋아요.
네, 아주 좋아요.
네, 됐어요. 이제 옷 풀게요.
그, 보톡 좀 꺼주세요.
껐어요.
예.
네.
한 마리 꺼요. 실각 컷.
안 보이거든요?
롱클. 몸폭!
3번! 아.
아, 몸폭이야.
<clears throat> 이거 필이요. 롱 있었어요. 롱 있었어요.
잠깐만, 알았어요.
건들고 돌진하죠?
와, 야, 안 돼요. 저 돈 못 사요.
저 뭐, 수류탄이야? 권총이야?
모르겠어요. 월샷만 안 보네, 나.
나이스.
월샷 되구나, 여기. 안 된 줄 알았는데. 개과래, 개과래. 나필.
개구 아래 필. 하운이 필. 뭐야. 아, 스나도 있네. 하운이 필.
나필인데? 터나들.
네, 방 하나 줬어요.
하운이 P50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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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왔어요.
마차. 개구. 마차.
나필. 왔어, 왔어, 디, 디, 디.
절대야.
거기서 봐주면 제가 죽죠?
절대 오른쪽.
첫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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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
하운이 P50. 나이스. 나이스.
디, 디, 왔다, 왔다. 까비.
야.
아, 나 씨발! 아,
존나
뭐요?
예, 예, 분발 좀요.
까비요. 아, 근데 이거 헤드 맞았어요. 아, 씨, 뭐네도 뭐, 헤드.
나이스. 역시 동메달.
개괄 다운.
<laughs> 그쪽 존나 많이 쏜 것 같은데, 한 대를 안 막으셨네요.
아, 저 벽 샀습니다, 일부러. 예.
아, 그래요? <laughs> 어쩐지 상대가 편안하게 지나가더라고요.
예. 저 잘하고 있거든요? 분발 좀 해주세요.
어차피 1기 차이에요.
<laughs> 7킬 실화냐? 로딩 해줄게요.
시가 뜬 중. 시가 다, 제가 살려줬어요, 에드님. 잘 써요.
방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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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아. 채널 백, 도망가봐. 기둥들이 숨어봐.
P64. 아무나 먹는 사람 임자.
포 안 맞았어요. 다운. 깔끔.
아예 깔끔하진 않았어요.
나이스.
한 발, 한 발 돼요.
3점 선수셨죠?
당연하죠. 1점 샀을 거예요.
예.
예, 그게 더 깔끔한데.
인정. 딱 한 발, 딱 컷, 딱. 스나가 얼마나 멋있나.
개괄 다운. 빼고,
추가 혹.
빼고 다운.
너무.
전 네바레드.
너무 쉽네요.
그러게요.
하하하하. 아, 하하.
아, 배고프노.
시각스나.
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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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. 바로 앞. 똑같이. 이디필. 나이스, 3 땄다.
부팅 가능?
나 P15, P15.
그래도 한 명 다 냈다.
나 P15, 나 P15.
어, 부팅 좀.
야, 맞다, 맞다. 바로 앞에. 나이스.
나이스.
같이 다녀.
브리핑 좋았다.
나 P15다. 말했다.
뒤치 모름.
방압, 방압, 방압 쓰나. 방압, 라플이구나.
바로, 방, 바로 앞.
P60, P60, P60. 한 발 컷 당했어. 라플 쓰난 줄.
와.
모네드야!
아, 진짜 랍신이네. 와.
이 새끼.
아.
저 새끼 인서트 오네드 해야 돼.
없는데, 다시.
왜 올라가요?
마차 둘.
백다운.
원래 라플 올라가는 겁니다.
아니, 그냥
방압이요?
필, 먹어.
아, 뭐야!
응.
에이샤. 예샤 존나 쏘네, 맞네.
시야가
게이드.
두 발 맞았,
게이드.
뭐라고?
예샷으로 까 두 발 맞췄는데 갑자기 스나로 한 방에 그냥 뒤져버리네. 아,
야, 방금 도와줘. 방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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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압.
기다, 기다.
가는 중.
뺄삭 쏘다, 좀. 아하. 아, 없고. 안 맞고.
남자답게 돌격하라.
방, 방, 방. 필, 필, 필. 빨리 먹어.
뭐야, 뭐네? 야, P23. 아, 뭔 P1이야.
<laughs>
잘 가요.
야, 설, 해체한다, 해체한다. 야, P23이야. 뭐네, 그냥.
두주, 두주.
아, 끝났어, 친구야.
나이스.
깔끔.
뭔 애들냐, 방금.
나이스. 그러니까.
<laughs> 그냥 쓰면서 빠진 건데.
뺐는데 왜, 아. 마차포 갈게요. 아, 뭐야. 야야야, 야, 야야!
하나 안 보여, 하나 안 보여.
뭐야, 뭐. <laughs>
먹고, 폭 갔는데, 돌리시노.